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고창군은 지난 이십일 일 고창군 문화의 전당에서 청렴 전도사로 알려진 김덕만 전 국민권익위원회 대변인을 초청하여 공직신뢰와 청렴이란 주제로 전직원 청렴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김덕만 박사는 이날 특강에서 우리 사회에 만연된 온정 연고주의 문화가 팽배해 있다며 이 연줄 문화의 폐해를 근절하는 데 공직자들이 앞장서자고 역설했습니다. 또한 우리 사회는 지연, 혈연, 학연은 물론이고 직장 연고로 뭉친 이른바 직연까지 동원된 부적절한 행위가 많다며 공과사를 엄격히 구분하는 청렴 문화를 확산시키자고 강조했습니다. 김덕만 박사는 인사와 예산의 투명성 강화, 엄정한 신상 필벌, 지도자